지난해 여름 경기남부권 가운데 특히 용인 지역에 폭우가 집중됐습니다. 하루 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이어지며 용인지역 하천 주변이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올 여름 대비는 잘 된 건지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일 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던 지난해 팔월 용인 고기동 일대 모습입니다. 하천이 넘치면서 다리 난간이 뜯겨나갔고 도로 곳곳이 부서졌습니다. 당시 하천의 물과 흙이 밀려들며 인근 상점도 큰 피해를 봤습니다.
뻘 먼저 치우고 지금 피해는 뭐 지금 물건이 다 떠내려갔으니까.
출근했을 때는 완전 여기 초토화됐죠. 지금 아예 다 망가지고 부서지고.
다시 찾은 용인 고기동 일대. 난간이 뜯겼던 고기교는 원래 모습을 찾았고 인근엔 공사 안내문이 내걸렸습니다. 동막천 일대 수해 복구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부 구간은 제방을 더 높이 보강하는 공사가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폭우로 용인 지역에선 산사태와 하천 범람을 비롯해 공공시설만 해도 육십여 곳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시는 현재 구십 퍼센트 정도 복구가 이루어진 상태로 유월 말까지 모든 폭우 대비 공사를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제방을 어, 복원하는데 저희가 대체적으로 자연 식생 블럭이라든지 식생 블럭과 보강토 옹벽 이런 부분들을 겸용을 해서 거기에 지형에 맞게끔 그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저희가 복구 완료를 했고요. 나머지 공사도 지금 우기철 이전까지 마무리 공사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편 용인시는 경기도 등과 협의해 상습 침수 지역인 동막천을 일 점 오 배 이상 넓히는 공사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효수입니다.